예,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뭐 아까 전에 이제 지금 현재 교회에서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. 새벽기도 시간인데 이 K Korean House Prayer, International House Prayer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만약 관련이 있다면은 정말 안타까운 것이죠. 이 어린애들, 젊은 애들 데리고 뭐하는 그 하는 짓거리들 그런 게 똑같을 것 같은데, 뭐 찬양만 이십사 시간 죽어라 하라고 하는 거죠. 찬양은 이십사 시간 죽어라 해봤자. 예. 종교활동의 경우 이 점 오 단계에서 비대면 원칙이다. 교회는 비대면 예배로 전환해야 된다. 온라인 예배 제작에 필요한 스무 명 이하의 필수 인원만 예배당에 입당할 수 있다. 이 점 오 단계 지역 내 감염 위험이 높은 만큼 실내 전체 물론이고 사람 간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가 유지되지 않는 실내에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다. 이를 위반했을 경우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된다. 십이월 삼십일부로 새로운 방역법이 추가되죠. 여기 지금 이 친구같이 이제 마스크를 안 쓰면은 <laughs> 방역법 위반입니다. 예. 여기도 방역법 위반이고, 꿈의 교회. 예. 꿈의 교회. 그리고 어디 보자. 예. 하늘 비전 교회.
힘들고 또 혼란한 가운데 있고 우리의 삶이 비록 징계를 통하여 그리고 어, 그 죄의 값을 치른다 할지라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도들에게 믿음의 그 믿음의 성도들에 있는 그 믿음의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같은 시험 또 여러 가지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라고.
뭔, 뭔 헛소리인지 모르겠네요. 예. 지금 예, 이 점 오 단계. 음. 대형 교회건 소형 교회건 중형 교회건 개척 교회건 간에 스무 명 이하 필수 인원만 예배당에 입당할 수 있다. 자, 생각해보세요. 개척교회 오 평 남짓한 공간에 스무 명 들어가는 거는 오케이. 대형교회 어? 오천 평, 천 평, 오천 평 하는 그 예배당 안에 스무 명 들어가는 것, 스무 명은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요. 자, 그럼 개척교회에서 오 평 남짓한 공간에 스무 명이 예배 드리는 거는 괜찮다. 그거는 감염의 위험이 없다. 이것도 뭔가요? 네? 아니, 어, <laughs> 웃기지 않으세요, 여러분? 예? 아니, 이 기준과 잣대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지금 그리고 하, 이거 어디야? 이, 이 말도 안 되는 이 법안들이 다 통과가 되고 지금 방역법이 개정돼서 교회 이, 이 예배하는데 마스크 안 쓰거나 뭐 스무 명 이상이거나 이러면은, 예? 교회 폐쇄돼요. 폐쇄됐는데 말을 잘 안 듣는다. 순종적이 고분고분하지 않다. 그러면 그 단계는 뭐냐? 그 단계는 뭘까요, 여러분? 예, 교회 간판 떼고 스티커 붙인다고 그러더라고요. 경고 스티커 같은 거 잔뜩 잔뜩. 하, 나라가 이 모양인데 지금. 예? 아니, 교회를 이렇게 핍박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어? 이 교회들 이렇게 다 새벽기도 지금 온라인으로 다 하는 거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, 어, 에덴 교회는 또 어디야 이거는?
땅으로 바뀌는 기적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이 들어가는 곳마다 그런 여러분의 이웃들마다 이와 같은 변화의 역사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.
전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. 예? 예? 지금
이때 이곳에서 모였던 사람들이 약 천 명 정도 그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모였는데 어, 그들은 오전에 성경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어, 정오 기도회를 하고 저녁에는 집회.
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상한 설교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?
어, 이 나병 환자는.
교회들이.